저희 모두의 아이돌, 김희재, 그의 활약과 업적이 지속적으로 사랑받고 있어 정말로 기쁩니다. 최근에 그가 나온 미스터트롯이라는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모두의 마음을 따냈습니다. 탈락이라는 결과에도 불구하고 그는 슬퍼하지 않고 지옥에서 탈출해서 기분이 좋았다고 표현했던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아티스트의 자세 아닐까요? 미스터트롯이 이후 그의 일상은 상당히 바뀌었습니다. 최근에 미운 우리 새끼 촬영도 성황리에 마쳤고 이번 주말에 그 에피소드가 방송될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그의 매니저가 촬영 후 그를 집으로 데려와 저녁 식사와 휴식을 취했다고 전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그에게는 휴식이 필요한 시간이겠죠. 제작진 관계자에 따르면 김희재는 하루 종일 열심히 녹음을 했고 녹음 시간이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프로페셔널한 미소를 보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지난 이 년간의 활동 중 기억에 남는 일화를 방송에서 공유할 예정이라고 해요. 허경환 배우가 김희재를 친형처럼 언급한 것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허경환은 자신이 어려운 시절을 겪을 때 김희재의 그를 도와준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직 유명하지 않았던 시절의 김희재이지만 허경환은 그의 선의에 감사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런 운명적인 관계와 인간미까지 김희재의 매력은 정말로 끝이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김희재는 최근에 K콘텐츠 경쟁력 분석 전문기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공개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 주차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순위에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으로 전체 비드라마 출연자 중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의 화제성과 인기를 또 한 번 입증하는 것이죠. 잘생긴 외모와 맑은 음색, 시원한 가창력까지 고루 갖춘 아티스트로서 꾸준한 활동으로 막강한 팬덤까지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미스터트롯이 본선 이 차전에서 탈락했던 것은 약간 안타깝기도 했지만 그만큼 그는 다른 무대에서 더욱 빛날 기회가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희재는 그저 트로트 대세로 떠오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마음에 깊게 자리 잡은 아티스트입니다. 김희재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며